기역부터 히읗까지 자음이 각각 하나씩 적힌 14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3장의 카드를 동시에 뽑을 때 14장에서 3장을 동시에 뽑는다. 조합을 이용하면 되죠. 14C3 일 때 기역 또는 니은이 적힌 카드를 뽑을 확률, 기역 또는 히읗이 적힌 카드를 뽑을 확률은, 자, 이걸 케이스를 분류해보면 기역을 뽑을, 기역하고 다른 자음, 히읗하고 다른 자음, 또 기역과 히읗 동시에 포함되고 다른 자음. 이것을 계산하려면 기역이 포함되는 경우와 히읗이 포함되는 경우에서 기역과 히읗을 동시에 포함하는 경우를 빼야겠죠. 마치 합집합 계산할 때 이렇게 계산하듯이 말이죠. 자, 이렇게 구해도 되고 전체 확률에서 기역과 히읗 없이 이 12개만 가지고서 3개를 뽑는 경우만 제외하면 기역 또는 히읗이 포함되어 있겠죠. 전체 확률에서 기역과 히읗을 제외한 12개 중에서만 3개를 뽑는 경우를 제외하면 기역이나 히읗이 적어도 하나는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이제 계산해보면 분모 다 3팩토리얼이 있어요. 분자만 적을게요. 14, 13, 12. 또 3팩토리얼 분의 3팩토리얼은 분모 분자에 똑같이 있어서 없애고 11 곱하기 10 약분하면 14하고 7, 5, 1 마이너스 91분의 55. 91에서 51 빼면 91분의 36. 정답은 91분의 36.